지옥 없다. 전부 이단적 주장이에요. 지옥 없다. 현대 신학계에서 영원한 지옥의 참혹한 형벌을 부인하려는 무리들이 존재한다. 신학계에, 자, 현대 신학계의 신학자들 중에 영원한 지옥을 부인하는 무리들이 너무 많대요. 박형룡 박사님의 조직신학 7권 321면에 이래 돼 있어요. 특히 자유주의 신학이요. 퀴어 신학을 만들어낸 자유주의 신학이라는 게 있어요. 자유주의 신학. 우리는 복음주의 신학이 대한민국엔 90%예요. 자유주의 신학자들의 지옥관을 박형룡 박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유주의 신학은 지옥은 사람들이 지상에 처할 수도 있고, 자, 지상에서 지옥의 맛을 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장래에 처할 수도 있는, 장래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 순전히 주관적인 상태의 비사적 지시. 비사적 지시라는 건 비유적 표현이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주장한대요. 누가요? 서양 신학자 절반 이상이. 그건 박형룡 박사님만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에요. 이게 벌코프의 조직신학이라는 두꺼운 책이에요. 한 권. 박형룡 박사님 책은 7권이 전권이에요. 그래서 꼭 읽어보세요. 혹시 이제 목사님들은 아세요, 이 책의 권위를. 저도 이상헌 교수님 때문에 이 책 구입하게 됐거든요. 벌코프 조직신학. 개혁주의 신학 중에 최고 권위 있대요. 가장 권위. 네덜란드 출신의 미국 신학자예요. 미국의 캘빈주의 대표적인 장로교 신학자예요. 이분이 요 교과서를 모델로 해서 한국적 상황에 이렇게 좀 수정 첨삭한 것이 박형룡 박사님 책이고, 이게 우리나라 보수 신학의 가장 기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벌코프, 박형룡 이러면 오, 이 사람 신학을 했구나. 그리고 이 사람 완전 정통 신학이구나. 이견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이견. 자, 벌코프 기억하시고요. 박형룡 박사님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고, 지옥 없다라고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 벌코프 신학의 1052면 박형룡 박사님 책에 지옥을 주관적인 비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전부 이단이에요. 실제다 이래야 됩니다. 지옥은 실제예요 이렇게. 여러분 이제 지옥을 어떻게 입증하냐면, 어떻게 입증할까요? 지옥 있어. 어디에 근거가 있어? 예수님이 말했어.
예수님이 말했다고 얘기하면 예수님의 말을 믿는 자는 다 받아들여야 돼요. 예수님 말 중에 이건 안 받아들이고 지옥은 안 받아들인다. 순전히 편의죠. 너 있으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지옥 누가 비유라고 그랬어? 실제야. 그럼 예수님 안 믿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다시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증명한 신약 성경의 수많은 설교로 들어가서 구약 신학의 수많은 수백 년 동안 만들어진 이 설교가 이렇게 정확하게 맺어 들어갈 정도면 믿는 게 좋을 거야. 자, 신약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말했어. 예수님의 메시아성을 안 믿으면 그냥 서신서를 통해서 증언하고요. 선지서를 통해서. 그래도 안 믿잖아요? 할 수 없어요. 안 됐다, 야. 나는 전했다. 확률 50%. 지옥 피하기 보험은 듣는 게 좋지 않겠니? 1%의 보험 들면서 보험료 없어. 나 분명히 전했다, 내가. 그리고 팍팍 터세요. 손발. 난 분명히 전했다고. 얘기하면 막 나중에 주님이 생각나게 하실 줄 모르죠. 여러분, 주님이 계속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있는 거 아세요? 우리가 말을 전해놓으면 생각나게 하세요. 개인적인 경험이지만 이번에 뉴욕 갔다 오면서 제가 제일 걱정한 건 시차였어요. 돌아오는 비행기가 15시간 날라오더라고요. 주님이 뭐 식사 시간만 깨게 하고 계속 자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잤죠. 어제 집에 와서 원래 눈 멀뚱멀뚱 꺼야 되는데 집에 와서도 또 한 7시간, 8시간을 계속 내리 잤어요. 그러니까 근데 자는 동안 계속 어렴풋이 이 한말, 보통 저는 자면서 잠이 오래되면 이상한 의미도 없는 꿈을 계속 꾸는데 이번에 꿈은 계속 한마디만 기억나게 하셨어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이 메시지. 제가 이제 이 미국 갔다 오면서 강의 준비를 안 했거든요. 할 시간이 여의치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한 얘기만 계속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도 거룩하라라는 이 명령을 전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여러분 지옥 없다는 거 이단적 주장이에요.